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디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울은 그레데에 남겨둔 디도가 무엇을 어떻게 성도들에게 가르쳐야 할지에 대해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에서 멈추지 않고 구체적으로 그 은혜 안에서 그 은혜에 응답하며 이끌려 산다는 것, 즉 신앙생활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먼저는 십일 절 말씀처럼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거기서부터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모든 사람들을 구원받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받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누구든지 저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우리의 의로 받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노력으로 받는 것도 아닙니다. 경건함과 거룩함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씨앗을 뿌려도 곡식이 저절로 자라지 않죠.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알맞은 온도가 있고 공기가 있어야 합니다. 씨앗은 위에서 주어지는 은혜로 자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후에 그 은혜 안에 들어온 자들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양육하신다고 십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양육받는 것도 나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됩니다. 하나님이 경건하지 않은 것들을 멀리하도록 양육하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정욕을 버리며 살도록 양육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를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을 가지고 살도록 양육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그 다음엔 자연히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더 신중해지고 의로워지고 경건해지는 양육 과정 중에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시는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주셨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양육 과정에서 정결하고 신중하고 의롭고 경건한 삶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그 소망이 힘입니다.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으로 다시 오실 날, 다시 오실 날을 소망 중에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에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불완전한 우리의 모습도 완전해지고 불완전한 이 세상도 다시 완전한 것으로 새로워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저 영원히 살기 위해 천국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온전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기다립니다. 그 기다림 때문에 오늘 우리의 현재의 삶이 의미가 있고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 은혜가 임하여 진행하고 있는 과정의 목적을 요약해서 말해줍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이유, 그것은 우리를 모든 불법에서 속량하시려고 하시는 것이 첫 번째 이유이고, 죄와 불법에서 속량하여 건져내실 뿐 아니라 그 다음엔 우리를 깨끗게 거룩해, 거룩하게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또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저희로 하여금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선한 일이란 선교나 주일 성수나 교회 봉사 같은 몇 가지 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한 일이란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 그 삶으로 전환된 삶 전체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양육해 가시는 이유이죠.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닮아가도록, 주님을 따라가도록 이끄시는 이유입니다. 거룩하게 하시고 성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은혜에 이끌리는 여정 중에 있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그 은혜를 입은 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그 은혜가 크다, 그 은혜가 좋다, 대단하다, 감사하다, 이것만 반복하면서 사는 것을 신앙생활이라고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아직 출발점에 머물러 있은 채 진짜 은혜의 여정을 출발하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이제 성령님의 손에 이끌려 양육되어야 합니다. 우리를 어떤 누구를 만나게 하시고 도전을 받게 하시고 때로는 우리의 생각이 깨어지게도 하시고 넓어지게도 하시죠.
그렇게 우리를 양육해 주시는 은혜를 날마다 힘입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은 평생 공부하고 생각하고 배우고 자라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배우고 세상을 배우고 성경을 배우고 삶을 배우고 이웃을 배우고 선교지를 배우고 더 정결하고 거룩하게 사는 법을 배우고 훈련하는 것, 그것이 정상적인 믿는 자의 삶의 내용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마땅한 은혜 여정입니다. 그 여정이 소홀해지면 우리의 신앙은 시들해집니다. 그 엄청난 구원받은 감격도 사람인지라 시간이 가면 무뎌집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을 첫 믿음, 첫 신앙처럼 붙들고 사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이제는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이제 구원받은 자로서 날마다 성령을 통해 우리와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 그 살아있는 주님과 동행하는 양육 과정, 거룩해지는 과정을 통해서 새로워지는 것이죠. 우리로 하여금 내 뜻과 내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바람대로 우리의 삶 전체를 조정하여 살아가게 되는 삶, 바로 그 선한 일을 하며 살도록 이끄시는 풍성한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한가운데 묵직하게 자리 잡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자격 없는 저희에게 구원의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오늘도 저희를 성령으로 양육하셔서 더 거룩하고 정결하고 사려 깊은 삶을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거절하지 않고 거역하지 않고 잘 배우고 빚어져 주님의 뜻 안에서 사는 선한 삶으로 더욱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